마지막유언. 새벽 5시 박영호는 여느 때처럼 몸을 일으켰다. 70년을 살아온 몸이지만 아직 건강했고 무엇보다 70살이 넘도록 함께 해온 아내 김정임과의 일상이 소중했다. 여보, 일어날 시간이야. 영호의 부드러운 목소리에 정임이는 눈을 떴다. 40년 넘게 운영해온 작은 식당 영정네 밥상은 동네 사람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곳이 되었다. 오전 11시 첫 손님이 들어왔다. 어머니, 오늘도 된장찌개 하나요? 단골 할아버지의 익숙한 주문에 정임이는 환하게 웃었다. 이런 평범한 일상이 이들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었다. 오후에는 마당에서 텃밭을 가꾸고 저녁엔 큰아들 민수, 둘째 딸 미영이, 막내 준수로부터 안부 전화를 받았다. 밤에는 거실에서 옛 사진을 보며 추억에 젖었다. 우리 참 복 많이 받고 살았지. 영호의 말에 정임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평온한 일상이 계속될 것이라고 그때까지는 모두가 믿고 있었다. 여보. 정임이의 비명이 식당에 울려 퍼졌다. 영호가 설거지 중 갑자기 쓰러진 것이다. 응급실에서 의사는 뇌졸중이라 진단했다. 다행히 큰 위험은 넘겼지만 완전한 회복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세 자녀들이 급히 달려왔다. 한 달간의 입원 후 영호는 왼쪽 다리를 끌게 되었고 예전만큼 기운을 차리지 못했다. 자녀들 사이에 미묘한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다. 아버지, 식당이랑 집 명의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준수의 질문에 영호는 잠시 멈칫했다. 민수는 장남으로서 당연히 자신이 물려받아야 한다고 생각했고 미영이는 그동안 부모를 많이 돌봤다는 자부심이 있었으며 준수는 신혼이라 경제적 도움이 절실했다. 영호는 자녀들의 변화를 예민하게 느끼고 있었다. 어느 날 밤 정임이에게 말했다. 여보, 애들이 변한 것 같아. 평온했던 가족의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가족 모임이 잦아졌지만 분위기는 달랐다. 민수는 제가 장남이니까 당연히 아버지 일을 이어받아야죠 라며 운영권에 관심을 보였다. 미영이는 반발했다. 그동안 부모님 병원 모시고 다닌 사람이 누군데? 진짜 모실 사람에게 주는 게 맞지 않을까? 준수는 직접 말하지 않았지만 전세자금 대출 상환 때문에 속으로 답답해했다. 어느 토요일 갈등이 표면화되었다. 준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솔직히 말하면 아버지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해요. 전세자금 대출 이자만 매달 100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영호는 이 모든 대화를 들으며 가슴이 아팠다. 애들아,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 벌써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실망감이 묻어난 목소리였다. 그날 밤 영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평생 사랑으로 키운 아이들이 재산 때문에 갈라지는 것을 보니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 추석이 되었다. 온 가족이 모였지만 분위기는 어수선했다. 며느리와 사위까지 합세해 은근한 신경전이 벌어졌다.
민수가 다시 화두를 꺼냈다. 아버지, 건강도 좋지 않으시고 식당 일도 힘드시잖아요. 미영이는 또 그 소리야? 내가 부모님 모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라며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준수가 폭발했다. 솔직히 우리 모두 아버지 재산이 궁금한 거 아니야. 돌려서 말하지 말고. 식탁이 조용해졌다. 민수가 소리쳤다. 정말 죄송하지만 차라리 유언장을 써주세요. 유언장? 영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내가 아직 살아있는데? 미영이가 더 이상 못 보겠어라며 집을 나섰고 준수와 민수도 차례로 떠났다. 혼자 남은 노부부는 말없이 흩어진 식탁을 정리했다. 그날 밤 영호는 깊이 생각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가족이 영원히 갈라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며칠간 자녀들로부터 연락이 없었다. 영호는 공원을 천천히 걸으며 생각했다. 아이들이 다시 화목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결심을 굳힌 영호는 혼자 법무사 사무소를 찾았다. 유언장을 작성하되 특별한 조건을 넣고 싶습니다. 영호가 설명한 조건은 파격적이었다. 세 자녀가 1년간 매주 한 번씩 함께 모여 식사하며 부모에 대한 추억을 나누어야 합니다. 그 조건을 지키면 재산을 공평하게 나누고 지키지 않으면 모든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겠습니다. 법무사는 놀랐지만 법적으로는 문제없다고 했다. 유언장에는 이런 문구도 들어있었다. 내 사랑하는 세 자녀들아, 진정한 유산은 돈이 아니라 가족 간의 사랑이다. 이 조건을 통해 너희들이 다시 화목한 형제자매가 되기를 바란다. 유언장을 완성한 후 영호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정임이에게 유언장을 썼어라고 말하며 오랜만에 깊이 잠들 수 있었다. 겨울이 왔다. 영호의 건강은 서서히 악화되고 있었다. 어느 추운 12월 아침 영호는 평소와 다르지 않게 하루를 보냈다. 저녁에는 정임이와 함께 사진을 보며 추억을 나눴다. 우리 참 좋은 시절 많이 보냈지? 그날 밤 잠들기 전 오랜만에 세 자녀에게 문자를 보냈다. 민수야, 아빠가 많이 사랑한다. 미영아, 고생 많이 했어. 고맙다. 준수야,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라. 다음 날 새벽 정임이는 남편이 평온한 표정으로 눈을 감은 것을 발견했다. 장례식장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지만 세 형제자매는 여전히 어색했다. 49제 후 법무사로부터 연락이 왔다. 유언장 개봉식을 하겠습니다. 법무사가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을 때 예상과 달리 단순한 재산 분할이 아니었다.
1년간 매주 모여 식사하며 추억을 나누어야 한다는 조건에 세 사람은 당황했다. 아버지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진정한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가족 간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다. 세 형제자매는 고민 끝에 조건을 이행하기로 했다. 첫 모임은 어색했다. 억지로 만나 밥만 먹고 헤어지기 일쑤였다. 미영이가 제안했다. 어머니한테 아버지 옛날 이야기 들어보자. 정임이는 처음엔 서운해했지만 점차 아이들의 진심을 느끼기 시작했다. 아버지가 민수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고등학교 때 담배 피우다 걸려서 아버지가 학교까지 오셨을 때. 오랜만에 자연스러운 웃음이 나왔다. 미영이 간호사 되겠다고 할 때 돈도 없는데 아버지가 새벽부터 아르바이트까지 하셨어. 몇 개월이 지나자 분위기가 달라졌다. 각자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나누기 시작했다. 우리가 왜 싸웠는지 모르겠네. 미영이가 말했다. 형이 미안해. 장남이라는 이유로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나 봐. 민수도 인정했다. 가을에는 아버지 식당을 함께 정리했다. 그날 저녁 세 사람은 식당에서 라면을 끓여 먹으며 아버지가 끓여주신 라면 맛이 나는 것 같아라며 눈물을 흘렸다. 1년이 다 되기 전에 이미 세 형제자매는 진정한 화해를 이룬 상태였다. 1년 후 52번의 만남을 모두 채운 세 형제자매는 법무사 사무소에 다시 모였다. 이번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다. 재산 분할이 끝난 후에도 만남은 계속되었다. 사실 돈이 문제가 아니었어. 1년 동안 우리가 얻은 게 더 소중하지. 민수가 말했다. 민수는 받은 돈으로 사업을 안정적으로 재정비했고 미영이는 더 좋은 집으로 이사할 수 있었으며 준수는 대출을 모두 갚고 여유가 생겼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형제가 되었다는 것이었다. 어느 토요일 세 사람은 아버지의 옛 식당을 찾았다. 새 주인이 운영하고 있었지만 간판은 그대로 영정네 밥상이었다. 그날 저녁 어머니 집에서 온 가족이 모여 저녁을 먹었다. 예전처럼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마지막 장면에서 세 형제자매는 함께 아버지 식당의 낡은 간판을 닦고 있었다. 석양이 지는 골목길에서 세 사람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영호의 마지막 유언은 단순한 재산 분할이 아닌 가족의 참된 의미를 일깨워주는 소중한 선물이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가족 간의 사랑과 유대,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유산이었다.